안녕하세요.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배우 김우석과 강나언이 열애를 인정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은 웹드라마 임교시는 인싸타임에서 처음 만나며 연인으로 발전했다고 전해졌습니다. 김우석의 소속사 블리츠웨이 스튜디오는 작품 촬영이 끝난 후 조심스럽게 연인 관계로 발전했다며 따뜻한 시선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1996년생 김우석과 2001년생 강나언의 5살 차 커플이 탄생하며 이들이 실제 연인으로 발전한 시점이 용교시는 인싸타임 첫 방송 전이란 점에서도 더욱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. 드라마 속에서도 이들이 핑크빛 로맨스를 그릴 예정이라 현실과 연기의 경계가 흥미롭게 겹치는 모습입니다. 또한 열애 인정과 함께 공개된 드라마 티저 속에서도 두 사람의 러브라인이 예고되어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였습니다. 김우석은 열애 인정 후 다음 날인 26일 팬미팅을 앞두고 있어 이 자리에서 열애에 대한 입장을 직접 언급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와 더불어 오는 29일 영교시는 인싸타임 제작 발표회가 진행될 예정인데 이 자리에는 두 사람을 포함한 출연진과 감독이 함께 참석할 예정입니다. 열애 소식을 밝힌 후 공식 석상에 함께 나서는 이들에 대한 팬들과 시청자들의 기대가 한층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. 한편 일부 팬들은 김우석과 강나언의 데이트 장면을 목격했다며 둘 중 한 명만 봐도 다 알 수 있다 등의 반응을 보였고 이들의 관계에 대해 예측했다는 반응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 김우석은 다가오는 11월 4일 군입대를 앞두고 있어 강나언이 고무신으로 남게 될 그의 군 복무 기간 동안 어떠한 행보를 보일지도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. 웹드라마 정교시는 인싸타임은 전교생의 비밀을 공유할 수 있는 익명 커뮤니티 인싸타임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를 그리며 오는 11월 10일 첫 방송될 예정입니다.